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심보감 준례편을 통해 예를 지키며 올바르게 사는 열 가지 교훈을 소개합니다. 예의는 개인과 사회를 조화롭게 만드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지금부터 그 가르침을 함께 알아보시죠. 일. 부학례 무이립. 해석. 예를 배우지 않으면 설 수 없다. 설명. 예의는 인간관계와 사회생활의 기초입니다. 기본적인 예절 없이는 존중받기 어렵습니다. 현대적 활용. 공공장소에서 기본 매너를 지켜보세요. 예, 줄서기, 인사하기. 이. 례자경야. 해석. 예란 공경이다. 설명. 예의는 타인에 대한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공경하는 태도는 신뢰를 만듭니다. 현대적 활용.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삼. 례의 지시 제어 제가. 해석. 예의의 시작은 가정을 가지런히 함에 있다. 설명. 가족 간의 예의를 지키는 것이 예의의 시작입니다. 가정에서 배운 태도가 사회생활에 영향을 미칩니다. 현대적 활용. 가족 간의 감사 표현을 생활화하세요. 예, 고마워요, 사랑해요 를 자주 말하기. 사. 행례칙경 학례치간. 해석. 예를 행하면 공경하게 되고 예를 배우면 편안하게 된다. 설명. 예를 실천하면 자연스럽게 존중을 받고 스스로도 평안을 얻습니다. 현대적 활용. 배운 예절을 직접 실천해보세요. 예, 직장 내 선배와 후배 간 외에. 오. 경인자 인항경지. 해석. 남을 공경하는 자는 남도 항상 그를 공경한다. 설명. 존중은 상호작용의 기본입니다. 내가 남을 존중하면 남도 나를 존중합니다. 현대적 활용. 먼저 인사하고 감사 인사를 생활화하세요. 육. 무례지인 부가교야. 해석. 예의 없는 사람과는 사귀어서는 안 된다. 설명. 무례한 사람은 신뢰를 잃기 쉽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예의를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현대적 활용. 자신의 태도를 점검하고 무례한 언행을 삼가세요. 칠. 례자화야. 해석. 예란 화합이다. 설명. 예의는 사람들 사이의 조화를 이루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적 활용. 갈등 상황에서도 예의를 잃지 말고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세요. 팔. 친애칙신수 례경칙사립. 해석. 사랑하면 몸이 닥이고 예를 지키면 일이 이루어진다. 설명. 예의는 나를 다스리고 관계를 안정시킵니다. 현대적 활용. 작은 외의라도 지켜보세요.
예, 이메일이나 문자에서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 사용. 구. 수뢰자득안 신뢰자조여. 해석, 예를 지키는 자는 편안함을 얻고 예를 잃은 자는 치욕을 당한다. 설명, 예의를 지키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고 예의를 잃으면 문제를 겪습니다. 현대적 활용. 분쟁 상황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예의를 유지하세요. 십. 레자부가부하. 해석, 예는 배우지 않을 수 없다. 설명, 예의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현대적 활용. 예절에 대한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들으며 배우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명심보감 준례편은 예의를 지키는 것이 개인의 성장과 사회의 화합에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줍니다. 여러분이 가장 공감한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통해 고전의 지혜를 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